이제 결국은 그러니까 그 지문 속에 나타나는 내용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걸 바탕으로 답을 찾아가는 거죠. 그쵸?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사항이 가장 기본적으로 헷갈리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문을 쭉 읽었는데 둘을 놓고 우리가 고민할 수 있잖아요. 둘을 놓고 고민할 때는 그때는 항상 이걸 잘 생각해 주세요. 잘 생각해 주시고 특히 지문 속에 대상이 몇 개인지, 하나를 가지고 이야기하는지 두 개가 등장하는지, 그렇죠? 하나의 대상을 가지고 하나의 주제를 쭉 말하는 경우도 있지만 둘을 가지고 비교하거나 둘을 가지고 종합해서 말하는 경우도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인지 둘인지 파악을 해주시고 특히 두 개가 나왔을 경우에는 수능에서 두 개 나오는 걸 되게 선호하거든요. 두 개가 나왔을 때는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꼭 생각을 좀 해주세요. 자, 그러면 저기 쭉 보니까 오랫동안 마케터들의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쭉 나오죠. 그쵸? 도시와 마을의 마케터들의 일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맨 앞에 it이 보이고, 맨 앞에 it이 보이고, 그 다음에 뒤쪽에서 to부정사 보이니까 가주어 진주어죠. 그쵸? 자, 그러면 요렇게 하는 것이 마케터들의 일이었다. 뭐 그렇게 나오죠. 그쵸? 자, 그러면 그 promote는 당연히 뭐 홍보하다는 뜻이 될 거고, 자, 여기서 나오는 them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뭘 홍보를 하겠니? 마케터가 마케터를 홍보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여기 나오는 cities and towns가 바로 them이다. 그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자, 가능한 여행 장소로서, 그쵸? 무엇을 개발하는 것에 의해서? 브랜드 이미지를 개발하는 것에 의해서. 아, 브랜드 이미지를 개발을 해서 여행 장소라는 것을 홍보하려고 하는 거구나. 됐죠? 자, 그게 이제 마케터들의 일이었습니다. 자, 먼저 마케터들의 일은 혹은 처음에 마케터들의 일은 도시를 평가하는 것이었습니다. 가능한 장소인지 위해서. 그 다음에 재미있는 사람들이에요. People of interest니까 재미있는 사람들, 흥미로운 사람들. 우리 지역에 이런 재미있는 사람들이 있다 하면 그 사람들에 대해서 홍보를 해서 놀러 오셈, 보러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괜찮은 장소와 그 다음에 흥미로운 사람들이 있는지 바로 그 도시를 평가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이러한 장소와 사람들은 그리고 나서 사진 촬영이 되죠. 그렇죠? 사진 촬영이 되고 그리고요. 뒤쭉 보면 information written about their history and stories 이렇게 쭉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봐볼까요? 자, 여기다 and에 동그라미 쳐볼까요? and에 동그라미 쳐보면 and는 앞과 뒤가 같은 구조니까 반복되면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게 생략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들의 역사와 이야기에 대해서 글이 쓰여지고 그리고 그것은 그 다음에 communicate가 된다라는 거죠. 이때 communicate는 당연히 뭘까요? communicate는. 그리고 나서 지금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마케터들의 일이죠. 그쵸? 어떤 장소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그걸 사람들에게 홍보할 거 아니야. 그쵸? 홍보하고 전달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이때 communicate는 전달하다. 이렇게 봐주셔야 맞아요. 사실은 최근에 communicate에 가장 많이 나오는 뜻은 전달하다는 뜻이니까 전달하다를 먼저 생각하고 그게 아닌 것 같다. 그러면 의사소통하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전달이 됩니다. 먼저 혹은 처음에는 인쇄물을 사용했죠? 그쵸? 인쇄물을 사용했고 지금은 디지털로 전달이 됩니다. 그쵸? 지금은 인터넷이라든가 블로그를 통해서 홍보하고 있다. 뭐 그렇게 보는 거죠. 자, 그러면요. 자, 지금 여기에 나오는 요 내용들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내용은 결국은 무엇에 관한 일이라고? 마케터들이 하는 일이라고. 그걸 이제 볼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앞으로 이제 이런 얘기들을 계속 드려볼게요. 문장이 여러 개 제시가 될 때 상위 개념이 되는 문장, 전체를 포괄하는 문장 있지. 그거 찾는 연습들을 계속 시킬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주제 제목도 수월해지고 빈칸에서도 핵심적인 내용을 우리가 캐치할 수 있을 테니까. 됐죠? 자, 마케터들의 일이었다고 나왔습니다. 마케터들의 일이었다라고 나왔었고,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사진 촬영도 하고, 그 다음에 정보도 작성이 됩니다. 이렇게 보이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이렇게 한번 적어보세요. 앞쪽에 여기는 이렇게 적어보시고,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이제 적어보세요. 아, 그리고 독해를 할 때 그 어떤 특정한 단어에 대해서 해석을 우리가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특정한 단어가 전달하는 그 의미가 명확하게 우리의 머릿속에 이미지로 떠오르잖아요. 그러면 그 이미지대로 그대로 읽어가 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내가 딱 이 단어를 봤는데 핸섬이라는 단어를 딱 봤어요. 그럼 머릿속에 누가 떠오르겠니?
조정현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아무튼 <laughs> 자, 그런 이미지가 자, 좋아요. 우리가 이렇게 좀 오랜 시간을 함께 있기 때문에 서로에 대해서 잘 아는군요. 자, 아무튼 그래서 자, 그래요. 네. 자, 아무튼 그래서 그런 이미지가 떠올랐다면 이미지를 그대로 쭉 가져가 주세요. 즉, 나중에 복습할 때 이렇게 적어두세요. 독해는 무엇을 하려고 하기보다도 해석보다는, 잘 안 될 때는 해석을 하는 거고요. 해석보다는 그게 전달하는 이미지라는 걸 잘 떠올려 주세요. 자, 그래서 정확하게 내가 그 이미지가 떠오른다. 그러면 굳이 한글로 옮기지 말라고. 한글로 옮기지 말라고. 자, 그 다음에 즉 정확하게 의미가 떠오를 때 이 이미지를 하거나 아니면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 특히 특히 무엇을 가리킬 때 동작이라든가 행위와 관련된 표현일 때는 그냥 이미지를 그대로 가져가 주세요. 장면을 그대로 그려달라는 거예요. 움직이고 있는 거라든가 이동하고 있다거나 그런 느낌들이 보인다면 해석을 하려 하지 말고 그 이미지를 이렇게 그대로 쫙 머릿속에서 그려가 주세요. 그래야 좀 더 속도가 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지금 무슨 얘기였냐? 네?
상이라 써져 있는 문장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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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여기, 여기. 앞에 마케터의 그 책임, 거기를 이제 상위 개념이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구체적인 하위 개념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도 바로 뭐냐면, 더 중요한 건 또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기에 또 이렇게 쫙 밑줄 그어보세요. This branded image 이렇게 쭉 보이지? 선생님, 여기 왜 밑줄 그었을까요? 뭐가 쓰였으니까? 그쵸. 대명사가 쓰였으니까 그렇죠. 자, 대명사가 쓰인 부분은 항상 앞의 내용을 종합 반복 부연. 됐죠? 종합 반복 부연. 이렇게 되는 거니까 대명사가 쓰인 부분은 좀 더 주의해서 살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문장들이 있을 때 핵심이 되는 문장과 약간 무게가 떨어지는 문장들을 구별해주는 느낌들을 계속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머릿속에서 지문을 딱 읽는데 지문이 어떻게 떠올라야 되냐면 핵심이 되는 문장이 이렇게 위쪽으로 떠오르고 그렇지 않은 문장들 밑으로 쭉 떨어지고 약간 그런 느낌들을 가져가 줘야 돼요. 그래서 핵심이 되는 것들을 이렇게 쫙쫙 캐치해서 밑에서 답을 찾을 수 있게끔. 자, 이런 얘기들을 듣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과제를 할 때 계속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서 형광펜 있죠. 형광펜을 들고 내가 이 전체 지문 속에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그 문장들 있죠. 그 문장들을 쫙 밑줄을 그어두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단 전체를 다 밑줄을 그으면 안 돼. 그건 아무 의미가 없지. 그거는 형광펜이 마음에 안 들다거나 아니면 이제 그 나는 색연필 뭐 색칠 공부하고 싶어 약간 그런 느낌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 긋는 것이 아니라, 그쵸? 다 긋는 것이 아니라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그 문장들을 딱 형광펜을 딱 이렇게 칠해보는 습관을 좀 들여주세요. 아시겠죠? 그거는 이제 문제를 전체로 풀고 나서 다시 한번 읽을 때 그때 한번 연습을 해보는 게 제일 좋아요. 알겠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브랜드화된 이미지는 지금 마케터들이 브랜드로 만드는 이러한 이미지는 자, 개발이 되었고 그리고 나서 마케터들에 의해서 통제가 되었어요. 자, 근데 the ease of taking and posting photographs along with visitors 이쪽 보이죠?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한번 끊어볼까요? 이렇게 끊어보시고요. Along with는 뭐뭐와 함께 그 뜻이죠. 뭐뭐와 함께. 자, 그러면 along with가 나왔다는 건 무슨 말이니? 앞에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본다는 거죠. Along with가 나왔다는 것은 이것과 함께 요것은 그 뜻이죠. 그럼 몇 가지? 두 개라는 거죠. 일단 두 가지 사실이 등장을 또 하는데요. 자, 그러면 사진을 찍고 사진을 포스팅하는 게 쉽다라는 거죠. 그렇죠? 사진을 찍고 사진을 게시하는 것이 쉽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방문객들이죠. 그렇죠? 방문객들. 어디에 방문객들이겠냐?
그쵸? City나 타운의 방문객들이 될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리고 이제 posting and sharing travel stories 이렇게 좀 보이죠? 그러면 아, 여행에 관련된 이야기를 포스팅하고 공유하는 방문객들. 사진을 찍고 게시하는 것이 쉽다라는 사실은 이러한 방문객들과 함께, 그쵸? 요 사실과 요 사실은 자, change the branding process, 브랜드를 만드는 과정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By taking control away from the marketing department, 마케팅 부서로부터 컨트롤하는 것을 가지고 오는 것에 의해서. 됐죠? 자, 그러면 아, 상황이 좀 바뀌었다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쭉 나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 요 밑에도요. 지금 for example이 나왔으니까 얘는 정말 명확해지는 거죠. 그쵸? 여기가 이제 뭐가 되는 거고 하위 개념이 되는 거고. 그쵸? 하위 개념이 되는 거고 당연히 앞쪽에 나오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당연히 또 뭐가 될 거야? 또 상위 개념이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바뀌었다는 사실을 봐야지. 그치? 옛날에는 브랜드를 만드는 걸 누가 했는데? 마케팅 부서에서 했는데 지금은 관광객들이 사진도 올리고 이야기를 공유하는 것에 의해서 그 상황이 바뀌었다라는 거죠. 그쵸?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밑에 구체적으로 예를 든 부분을 한 번은 읽어는 봐야 돼. 여기 쭉 보니까 Visitors posting travel images online 이렇게 쭉 보이죠? 자, 그러면 여행 이미지를 온라인에 게시하는 그 관광객들, 즉 방문객이나 관광객이나 여기서는 같은 말인데요. 자, 방문객들은 자, 의미합니다. The city is no longer in control of what sites are defined as worth visiting. 이렇게 보이죠? 자, 그러면 도시가 더 이상 통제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다. 어떤 장소가 방문할 가치가 있는 것으로 정의되는지에 대해서. 그쵸? 자, 그러면 결국은 마케팅 부서가 하는 일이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those charged with increasing tourism 이렇게 끊어볼까요? Charged with는 무엇을 담당하고 있는, 무엇을 책임지고 있는 그렇게 봐야 돼요. 자, 그러면 관광을 증가시키는 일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쵸? 관광을 증가시키는 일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은 그러면 한 단어로 바꾸면 뭐겠니? 선생님이 항상 이렇게 물어보는 건 무엇을 바탕으로? 앞의 내용, 지문의 내용을 바탕으로 물어보는 거죠. 관광을 증가시키는 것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들. 결국 누굴까요? 그쵸? 그거잖아. 그렇게 봐야지. 이렇게 봐줘야 맞겠죠? 그쵸? 그래서 어떤 그 city나 타운에 대한 브랜드 이미지를 만들어서 관광을 홍보하고 그것을 증가시키는 것을 책임지는 사람들, 즉 마케터들이 자, 홍보 전략을 여전히, 그치? 여전히 개발해야 되겠죠. 그러나, 자, 그러나 it will be based on, 자, 그것을 무엇을 바탕으로 해야 할 거라고? 앞에서 언급한 누구도 생각을 해줘야 돼?
얘네들도 생각을 해주라는 얘기죠. 그쵸? 그럼 브랜드를 만드는 건데 그 브랜드를 이렇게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어떤 city와 타운에 관한 브랜드 이미지를 만드는데 그걸 지금까지는 누구만 했는데? 마케터만 했는데 방문객들이 쉽게 사진도 찍고 그 다음에 그것도 게시하는 일들이 더 쉬워지고 있기 때문에 둘 다 해줘라 그 얘기인 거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브랜드를 만드는 거잖아. 그치? 브랜드를 만드는 것을 마케터가 누구와 함께? visitor와 함께 하라는 얘기잖아. 그치? visitor를 언급했으니까 걔를 빼먹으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래서 브랜드를 만드는 거라고 했어. 그러니까 뭘 쓰는 거니? 함께 브랜드를 만들어 갈 수 있도록, 공동 브랜드를 만들어 갈 수 있도록. 그쵸? 그래서 몇 번이 답이라고? 1번이 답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쵸? Encouraging visitors to co-brand along with the professionals 이렇게 보이죠? 전문가들과 함께 방문객들이 무엇을 할 수 있도록? 공동으로 브랜드를 만들 수 있도록 encourage, 장려하는 것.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얘는 당연히 또 누가 되겠니? 얘는 당연히 전문가는 당연히 누구야? 마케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쵸? 지문 속에서 관광지에 관한 브랜드를 만드는데 그걸 마케터와 누구가 바로 visitor가 함께 하자고 그 얘기잖아. 그치? 그래서 답은 1번이겠죠. 됐네요. 자, 나머지 다 아니죠? 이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갑니다.